이 방콕의 코스멕스 전시회는요, 화장품을 비롯해 가지고요, 헬스, 건강이라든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저는요 지금 코스멕스 뷰티 헬스 박람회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BITEC 방나고요. 지금 주차를 하고 올라와서 메인 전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요 2020 BITEC 방콕 11월 3일부터 5일까지 열리는 방콕 BITEC 전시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열리는 이 방콕의 코스멕스 전시회는요, 화장품을 비롯해 가지고요, 헬스, 건강이라든가요, 많은 자재, 부자재, 그리고 또 브랜드 화장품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가지고요. 이쪽에서는 주로 이제 도매업자라든가 이쪽 소비, 소매업자, 또 수입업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전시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 박람회는요, 여러 가지 화장품, 그 중에 이제 재료라든가요, material, 또 프린터 스크린이라든가요, 이런 것들 재료가 많아 가지고 저희들도 오늘 나왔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브랜드를 런칭해 가지고 이쪽으로 진입하는 이런 박람회보다는요, 이곳은 바이텍은 주로 이제 재료라든가 용기 이런 것들을 좀 전시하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한국 화장품이라든가요, 브랜드들이 오는 거는 이쪽보다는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이제 무앙통, 임팩트 이쪽에서 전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메가 BITEC 이쪽에서 하는 열리는 이런 박람회는요, 이제 중국이라든가 한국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material이라든가 저희들이 필요한 용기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ได้หมดเลยเหรอคะ
먼저 보는 거는 우리 집사람이 공장 설비를 보고 있죠.
สามารถ ทำได้
ตัวนี้มันจะมี CMYK LCLM ขาวแล้วก็เคลียร์ อยู่ที่ลูกค้าเลือกติดตั้ง
อ๋อสามารถลงได้หมดเลยอ๋ออันนี้มันเป็นสติก เกอร์อยากดูเนี่ยค่ะพวกงาน UV พวกเนี้ยค่ะ
ตัวนี้
야, 이게 무슨 기계야?
งาน
스티커 머신이야?
ไม่ อ่ะอันเนี้ย 이거
위에다가? 아, 그러니까 스티커만 이거 붙이는 거 아니야?
แต่อันเนี้ยจะ ถ้าเกิด ว่าพิมพ์ รอบขวด เนี้ยคือต้องเสริม option เพิ่มนะคะ
เข้าใจแล้วอย่างเครื่องเนี้ยค่ะคือจำกัดไหมว่าจะต้องเป็น
자, 이곳 코너는요, 스티커 머신들이 주로 있는 곳이죠. 우리 제품의 용기에다가 이런 것들을 좀 스티커를 프린트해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필요해서 온 것 같습니다.
주로 R&D 쪽, material, 자연 친화적 이런 것들을 광고를 하고요. 선전을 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쪽은 화장품 용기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떤 자재들, 부자재, 케이스 이런 것들이 많고요. 이런 곳들은 원재료를 비롯해 가지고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이런 화장품 브랜드 코너 같습니다. 자, 이쪽이 한국 전시관이네요. 보니까 이제 브랜드 제품도 있고요. 어떤 뭐 미용 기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죠. 자, 이쪽에는 중국 전시관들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한국 전시관이 있고, 우리 한국의 전시관들에서요, 한국 기업들이 많이 좀 와가지고 발전하는 이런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쭉 보시면은 한국 기업들은 어떤 제품들이 오는지 대략 아마 아실 거예요. 마스크류부터 해가지고요, 각종 뭐 화장품류, 뭐 베이스 브루트 뭐 이런 제품들이 와 있네요. 자, 그래서 한국 부스들은요, 이쪽 칸에서는 대략 한 10개 정도 내외, 이 정도 업체가요, 이렇게 참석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중국 코너인데요. 중국의 마스크 팩들 이런 것들을 많이 전시했죠. 중국도 이런 것들이 점점 점 발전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제품들이 우수한 건 맞는데요, 중국의 저가라든가 이런 공세를 비롯해 가지고 도전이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중국 전시관들이거든요. 중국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중국도 마찬가지로 이런 마스크 팩들, 여러 가지 자재, 부자재들을 팔고요. 용기라든가 이런 전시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케이스는 중국 것을 쓰거든요. 중국 것을 안 쓸 수가 없어요. 가격이 일단 저렴하고요. 뭐 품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중국 제품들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 자, 이쪽은요, 일본의 전시관입니다. 일본에서도 ODM, OEM 이런 것들을 제조를 많이 하거든요. 어쩔 수 없죠. 태국에 뭐 일본 기업들이 많이 와 있으니까 일본 화장품 제조업체들도 많이 진출해 있고요. 이런 업체들을 맞이해서요, 항상 좀 승리하고 더 좋은 품질 이런 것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뭐 일본 화장품이 품질이 좋고 가격도 비싸고 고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한국이 얼른 이를 추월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쪽 전시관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렇게 많을까요? 리안타이, 아무래도 태국 기업인 것 같아요. 태국 사람들이니까 말도 잘 통하고 그래서 많은 것 같은데, 제품들이 태국에서 다 생산하는 것인지 아니면 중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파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요, 케이스들 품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한국 제품들이 월등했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이렇게 뭐 기술들도 많이 발전했고요. 또 이런 케이스라든가 위에 커버하는 이런 어떤 프린팅들 이런 것도 많이 지금 발전이 돼서 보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케이스들이 예쁘죠? 프린팅도 좀 상당히 잘 돼 있고 고급스러워요. 뭐 일본에서 온 기업들 같은데요. 뭐 여러 가지로 이런 자재류, 부자재, 용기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주로 하는, 집사람이 주로 찾는 이런 것들입니다. 용기들이죠. 대부분들이 아마 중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어요. 뭐 태국이라든가 일본 업체들이 공급을 해도 공장들이 중국에 대부분 있죠. 저희도 이제 광저우라든가요, 이런 쪽을 가서 연중 이렇게 좀 시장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 예쁜 것들을 좀 찾아내고요. 또 BITEC 박람회 이런 데 참가하는 중국 업체들을 통해서 또 거래를 트고요. 또 초대를 하거나 초빙을 받거나, 물론 뭐 저희들이 큰 거래처는 아니지만요, 찾아가서 그 공장을 방문해서요, 제품을 선정을 하고 거래를 하기도 합니다. 자, 요즘 중국들도 굉장히 잘 만들어요. 제품의 품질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요. 다양하고요. 많은 기술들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자, 컨베이어 시스템에다가 뭔가를 제조하는 것 같아요. 아, 비누 팩 포장기네요. 하나씩 돌리면서 제품들을 넣고 팩 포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프린트의 인쇄 품질이 굉장히 올라갔죠. 제가 보기엔 이 정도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저희들도 어떤 프린트를 해서 붙이려고 할 때 한국에서 수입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은 전부 다 이렇게 태국에서 찾아도 굉장히 품질들이 좋아졌습니다. 자, 이런 기계들 하나 있으면 좋겠죠. 저희도 이제 프린팅 사업을 하는데 그냥 잉크 스크린이라든가 이렇게 구식의 옛날 방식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좀 최신의 좋은 기술로 깨끗하게 이렇게 프린팅 되는 이런 것들 참 멋있습니다. 뭐 비싸죠? 돈만 있으면요 <laughs> 좋은 기계를 사겠는데요. 빨리 돈 벌어가지고 이런 장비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의 장비들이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보니까 광저우에서 온 업체인데 이렇게 이제 믹서하는 기계부터 해가지고요, 화장품 제조 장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중국의 제조업을 무시할 수가 없고요. 저런 기술들을 이제는 뭐 이렇게 좀 거부하고 밀어낼 게 아니고요. 어쩔 수 없이 저가라든가 금액이 맞으니까요. 저희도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프린팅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이제 프린팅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옛날처럼 단순 잉크로 이제 찍어내는 이런 기술보다는 요즘 보면은 잉크로 이렇게 이제 인쇄를 해서 스티커라든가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붙이는 것 같아요. 자, 팩 파우더를 찍어내는 것 같죠? 오, 멋있는데요. 저렇게 만들면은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우더 팩을 만들 수 있고 믹스하는 기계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아세안 국가들이 쭉 있죠? 아마 이쪽 부스는요, 아세안 업체들이 이렇게 서로 협력을 해서 화장품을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무역을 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스리랑카 쪽 사람들도 있고요, 태국 사람들 이쪽도 있는 거 보니까요. 아무래도 가격인 면에서 한국보다는 저가이기는 하겠지만요, 자기들 간의 어떤 문화 이런 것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화장품들을 공급할 수 있는 업체 같습니다. 자, 태국의 업체죠. 태국의 업체인데 지금 보면은 태국의 타이 비유왓이라는 업체인데요. 화장품 케이스 여기에 프린트를 하는 업체입니다. 저희들이 하고 싶은 분야거든요. 상당히 스티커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만들고 프린팅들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앞으로는 이런 컬러 프린팅 이렇게 해서 직접 하는 이런 시대가 도래할 것 같습니다. 옛날 방식 갖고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이제는 저희들도 이런 신기술, 좋은 프린팅 이런 것들을요, 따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단가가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선택하기는 좀 어렵죠. 그래도 언젠가는요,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크게 보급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요즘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위에다 이제 패킹을 하는 방식. 자, 이번에는 퍼프입니다. 퍼프를 보면요, 지금도 태국에서는 이제 중국산 저가들을 많이 쓰는데요. 퍼프 하나가 가격이 좀 저렴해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만드는 퍼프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좀 가격이 좀 고가고 굉장히 품질이 좋아요. 가격에서만 뚫을 수만 있다면 참 좋은데요. 태국 것들은 한 개에 뭐 100원이라든가요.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100원, 200원 아주 저가인데요. 한국에서 오는 것들은 조금 그렇게 저렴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희도 한국 퍼프를 써서, 그리고 또 저 손잡이 위에 잉크까지 이제 프린트를 해서 이렇게 납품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품질이 좋은 대신에 가격적인 측면 이런 것들이요, 한국 업체가 동남아로 진출을 해서요, 좋은 퍼프를 공급하려면 가격적인 측면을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또 박스를 만들고 인쇄를 하는 업체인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박스는 매일같이 만들고 인쇄를 해야 되는데요. 태국의 박스들은 예전부터 보면은 대부분 좀 아직까지는 이 재질이 좀 두꺼워요. 종이 재질이 두껍고 좀 한국보다는 깔끔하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인쇄 기술이라든가 제조 어떤 종이 질은 한국이 훨씬 더 저는 앞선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문제는 가격이겠죠. 한국 것들을 수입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보시면 약간씩 좀 종이들이 질이 다르고 두껍고 코팅이라든가요, 프린팅이 다릅니다. 제가 뭐 이쪽 전문가는 아니라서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이 품질, 인쇄, 종이 질은 한국 제품들이 조금 세련되고 디자인도 좋습니다.